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에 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고대 안암병원 김양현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당뇨병 환자가 운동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당뇨 환자에게 운동은 어떤 의미인지 좋은 점을 알려주세요.
네, 운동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좋긴 하지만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는 혈당 개선 효과 측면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칼로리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한 혈당 감소가 있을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한 당뇨병의 경우 운동을 통해서 이런 저항성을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혈당 강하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또한 이제 1형 당뇨병 환자의 경우는 혈당이 떨어지게 되면 인슐린 사용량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합병증으로의 진행을 막을 수가 있는데요. 흔히 우리가 뇌졸중이라든지 심근경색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의 발전을 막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비만한 당뇨 환자에서는 체중 감량과 더불어서 체중을 유지하고 또 근육량을 보존하는 데 있어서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음,
뿐만 아니라 운동을 하시면 굉장히 기분이 상쾌하고 또 스트레스가 좀 해소가 되는 기분이 있는데요.
음.
이렇게 우울감이라든지 이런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아, 근데 간혹 운동 중에요. 저혈당이 오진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 때문에 당뇨 환자분 중에 운동을 꺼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네.
이건 어떻게 보세요?
네, 당뇨 환자분들 중에서 간혹 운동하시다가 저혈당 때문에 쓰러져서 또 병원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음,
이 저혈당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혈당이 70 미만으로 떨어졌을 때를 얘기를 하고, 빈맥이라든지 얼굴이 창백해진다든지 어지러움, 그리고 갑자기 땀이 나는 그런 증상, 그리고 심할 때는 이제 떨림과 같은 증상, 또 아주 심할 때는 이제 쓰러져서 의식을 상실하는 정도까지 초래할 수가 있는데, 이 때문에 운동을 하실 때는 꼭 이 저혈당에 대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음,
이 저혈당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식후에 꼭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 공복 시에 또 체중을 증가시킬 수 있는 약물 중에 설포닐유레아나 인슐린과 같은 제제들이 있는데, 이 제제를 공복 시에 약만 드시고 운동했을 때에는 저혈당 위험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음,
또 혹시라도 저혈당이 왔을 때는 평소에 운동하러 가실 때 이런 각설탕 두세 개 정도라든지 오렌지 주스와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하셔서 혹시라도 의식이 있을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드시는 게 좋고요.
음,
만약에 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한다면 빨리 119에 전화하셔서 병원으로 후송한 다음에 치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당뇨 환자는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할지 운동하기 전에 꼭 기억해야 될 사항들을 얘기해 주시죠.
네.
당뇨병 환자에서 권장되는 운동사항은 중등도 이상의 강도로 일주일에 최소 150분 이상 운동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한 번에 시행하는 게 아니라요. 이 3회 이상에 걸쳐서 나누셔야 되고 이틀 이상 쉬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적어도 한 3, 4회 정도 운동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앉아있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서 30분 이상 앉아있지 않도록 권장을 많이 드리고 있고, 또 운동을 하실 때 순서를 이렇게 잡는 게 좋습니다. 뭐냐면 준비 운동을 5에서 10분 정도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몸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을 한 10분에서 20분 이상 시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마무리 운동, 정리 운동이라고 해서 5에서 10분 정도 해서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해주시고, 또 근력 운동도 하시면 좋기 때문에 적어도 일주일에 2회 이상은 저항성 운동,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 전후에 또 혈당 관리라든지 탈수 예방을 위해서 꼭 수분을 섭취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최근에는 이런 핸드폰, 스마트폰에 이런 어플도 있고 또 이런 웨어러블 디바이스, 시계도 있고 이런데 이런 것들의 사용이 실제로 당뇨병 조절에 더 좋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나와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운동하시는 것도 좋고요.
네.
또 마지막으로는 꼭 발이 잘 맞는 신발을 신고 편안한 운동화를 신고 운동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고대 안암병원 김양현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